저기요.
혜준 언니.
인성까지.
인성까지.
이건 뭐예요?
이번 역은 인천공항 일 터미널, 인천공항 일 터미널.
아!
前方到站是인천国际机场一号航站楼。인천。
김혜준. 아, 귀여운 척 하지 마.
귀여운 척 이번엔 안 했어.
아, 그래?
내 개인 돈이랑 뭐냐 공금이랑 둘 다 내 트래블월렛에 한꺼번에 넣어놔서 카톡에다가 각각 얼마인지.
응. 응. 언니 얼굴 나오는 거 싫으면은 얘기해.
아니, 나 이러고 관종이라 되게 좋아.
아, 그래? 음.
배 나와 보이니까 배는 가려야겠다.
맛있는데, 이거?
음. 세 개 가능.
응.
그러니까 총 열두 개.
그치? 여섯 개?
열두 개. 아니지, 세 개니까 여섯 개?
응, 응.
열두 개 가능.
열두 개가.
얘랑 아니면은 너가 뒤로 나오고 내가 얘를 확 붙여버릴까, 짐으로? 무릎으로 누르면 될 것 같거든? 여기다 삼성 구에 줌 한번 쳐줘야 되는데.
엉덩이 보여줘, 실룩실룩. 좌측 통행이구나.
아니, 아까 이렇게 옆에서 찍었는데 팔뚝이 이만해가지고 나 마음의 상처받았잖아.
<laughs> 미안해.
아니?
원래 근데 알지? 피사체가 제일 중요한 거 알지?
조용히 해.
근데 언니 돈키호테에서 사간 간식 안 먹을 거야?
응. 곤약 젤리만 먹을 거야.
그럼 여기서 개 많이 먹을 거야?
응.
얼마나 먹을 거야?
아, 근데 나 다음 주 일주일 동안
오천만 원어치. 같이 먹을 때.
응, 오백 원.
아니,
응. 난다.
난
아, 이거 저.
나 일본 아예 몰라.
음.
내려가자.
여기 날씨 너무 좋은데? 아니 왜 비 오긴 오더라.
그니까. 어. 우리 오만 원 예산 잡았는데 가차님. 어, 딱, 맞- 거의 딱 맞는다.
아니야.
설레요.
뭐 우리가 남는 거야?
나 진짜 지나가다 야키토리 보이면 들어갈 거야.
얘들아, 이거 먹으면서 갈까?
그녀, 그녀의 눈을 가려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헉, 언니 먼저 먹어.
나 손 버렸다. 이 끈적하다.
아이고.
그냥 내가 들고 있을 테니까 하나씩 먹어.
어, 언니, 언니, 언니 먹어, 일단. 어, 먹어봐.
이게.
개맛있어? 음. 나 지금 맥주 깐다, 진짜.
야, 이거 맥주 까야 돼.
이거, 이거, 음, 음, 음.
응. 언니, 이거 여기도 먹어.
아, 열 개 살 걸.
와, 개맛있다.
라면 드세요.
와, 미쳤다. 아, 나 내일부터 나마비로 다섯 잔씩 때린다.
그냥 밤새까?
아, 나
나, 그럴까?
한 캔으로.
밤새고 이치란 밤새고 이치란 먹고 딱 갈까?
그럴까?
아씨, 화장 괜히 지웠다 그래. 아니야, 근데 난 잘래.
맞아, 근데 한 시간이라도 자야 돼.
아니, 요즘에 있는 데만 왜 보내냐고.
양심 고백.
맛있겠지?
맛있겠지?
야, 그러리.
너 뭐 먹지? 아, 근데 왜 면이 쫄아? 아니, 국물 쫄아 했는데 면이 너무 많아서 쪼네.
어, 면이 많아.
진짜 좀? 음수 나오면 어떡하지?
뉴스?
음수? 일수에 버려버려.
아, 네, 음스, 여기 음스, 음스 통 있지.
Oh my god.
아니, 둘이 커플팅도 왜 이렇게 귀엽냐?
아, 왜 내 거는 검정 쌈마이 느낌 너무 너무 번쩍번쩍.
<laughs> 이게 커플티야? 음.
나 이거 이만 원짜리야.
나 이거 아니 나 이거 십만 원짜리야.
왜 왜?
뭐?
십만 원짜리야.
아, 진짜로? 아, 유부가 언니 얼굴만 했어.
그 이건 그러면.
거짓말 안 했어, 유부가.
야, 너네가 맨날 나 얼굴 작다 작다 나 진짜 작은 줄 알았는데 사진 보니까 얼굴 존나 크네.
아니 뭐 언니 뭔 소리?
전지우자 솔직히 얼굴
진짜 뭐래?
너 우리로 약간 자존감 채우려고 그런 소리 하는 거야?
아니
이 쓰레기야.
자, 기다려봐. 아니 우리
편하게 들어오네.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?
유니버설 스튜디오.
어, 약간 밀릴까 어디시?
근데 나 뛰면.